오우가 윤선도. 내 벗이 몇이냐 하니 수석과 송죽이라. 동산에 달 오르니 그더욱 반갑구나. 두어라, 이 다섯 밖에 또 더하여 무엇하리. 구름빛이 좋다 하나 검기를 자로한다. 바람소리 맑다 하나 그칠 적이 아노매라. 좋고도 그칠 리 없기는 물뿐인가 하노라. 꽃은 무슨 일로 피면서 쉬지고 풀은 어이하여 푸르는 듯 누르나니 아마도 변치 아닐손 바위뿐인가 하노라. 더우면 꽃 피고 추우면 예치거늘 소라, 너는 어찌 눈소리를 모르느냐. 구천의 뿔이 곧은 줄을 그로하여 아노라. 나무도 아닌 것이 풀도 아닌 것이 곱기는 의식이며 속은 어이 비었느냐. 저렇게 사시에 푸르니 그를 좋아하노라. 작은 것이 높이 떠서 만물을 다 비추니 밤중에 광명이 너만 아니 또 있느냐. 보고도 말 아니하니 내 것인가 하노라. 네.